개회를 선언합니다. 속회합니다. 전영위원 발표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전영위원장 서정수 목사입니다. 여러분들께서 노회 임원 선정에 대해서 현 노회장님과 증경 노회장님들에게 위임한 새로운 회기 임원 선출에 대해서 제가 발표를 하겠습니다. 전영위원회 서기 박찬영 목사님께서 발표하셔야 되는데 저에게 맡겨주셔서 제가 발표하게 되었습니다. 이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노회장 축복의 교회 김영출 목사님, 목사 부노회장 이춘구 목사님, 장로 임원은 장로회에서 추천한 내용을 전영위원회에서는 그대로 수용을 하고 발표를 하는 겁니다. 장로 부노회장 조석희 장로님, 서기의 이주백 목사님, 부서기의 오요환 목사님, 회록서기의 박성만 목사님, 부회록서기의 전주영생교회 김동연 목사님, 회계의 정상균 장로님, 부회계의 진수만 장로님, 이상 전영위원회 보고를 했습니다.
어떻게 할까요? 받기로 동의 있습니다. 제창 있습니다. 가만 이해하세요. 예, 통과되었습니다. 이제 신구 임원 교체. 이번 임원, 저 신임원들 나오시기 바랍니다. 그 임원 나오시고요.
아니, 저기 노회장님 부임원, 신임원 이렇게 부임원들도 정임원 되셨으면 이쪽으로 쓰셔야 돼요.
정임원 되신 분은 이쪽으로.
그 다음에 노회장, 부노회장, 서기, 부서기 이 순서대로 쓰세요.
앞으로 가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앞으로 가야 되는 거
그대로
앞으로 오세요. 아니, 앞으로
원래 그래요. 아니, 노회장 가운데 서요.
가운데
저기 잠깐만, 잠깐만요. 전영위원장으로 말씀드리겠습니다. 일단 같이 붙어가지고 일단 찍고 그 다음에 고태 헌법 성경 드리고 신부 노회장 하시고 그런 다음에 신임원만 또 한번 찍고 이렇게 세 번. 자, 노회장님들끼리 주고받. 아니, 부임원들
몇 개월 남았어? 몇 명 남았어?
신임원들은 노회장님 뒤에 서시라고.
목사님 문자 주시는데 목사님께서 안 보세요.